자, 볼게요. 일단 힌트가 될 만한 게 뭐가 있나. 아, 오 여기 있고 오 여기 있고 육 여기 있고 이, 삼, 삼, 이 있고. 자, 얘를 그럼 조금 바꿀까? 육은 이 곱하기 삼이잖아. 맞지? 그지? 그러면 여기에 이의 제곱 q면 이의 제곱 q일 거고, 정리하면 이의 이, 아이고 밀린다. 이의 이 큐, 아, 저 이쁘게 쓸게. 이의 이 큐 제곱 곱하기 삼의 이 큐 제곱일 거고, 자, 여기서 하나 더. 자, 이 이는 삼의 피 마이너스 일 제곱이네. 그지? 그럼 정리할게. 좀 넓은 데로 올게. 아이고, 사람이 짜잔하게 조금 더 셌네. 삼의 피 마이너스 일 제곱에 이의 큐 제곱, 얘 갖고 온 거야, 얘. 자, 그 다음에 곱하기 삼 그대로 갖고 올게. 삼의 이의 큐 제곱. 자, 곱셈이니까, 자, 일단 요렇게 계산 먼저 하면은 삼의 이 피 큐 제곱 마이너스 이 큐 제곱 곱하기 삼의 이 큐 제곱. 자, 곱셈이니까 지수끼리 더하지. 그러면은 삼에 얘 삭제되니까 이 피 큐. 자, 얘는 뭐가 돼? 구의 피 큐가 될 거야. 맞지? 지금 뭐 정리한 거였어? 요거 정리했지. 맞지? 지금까지. 얘가 뭐야? 오였잖아. 됐어? 얘가 오네. 그지? 결국 구는 오의 피큐분의 일. 그지? 그래서 구. 자, 네제곱근 중 양수인 건 x라는데, 자, 네제곱근이라는 게 어떤 수의 네제곱 했더니 이가 나온 거잖아. 맞지? 그럼 x는 뭐가 돼? n제곱근, 아니 뭐 n제곱근이야. 사 나와 있는데 네제곱근 이지. 그지? 양수라고 했으니까 이거 플러스 플러스만 갖고 온 거야. 자, 근데 여기에다가 n제곱근을 한대. 이게 무슨 말이야? 얘가 자연수가 나온대. 그러면 결국 n은 이, 얘, 얘, 얘 네제곱근을 약분시켜버려야 돼. 없애버려야 돼. 맞지? 그러면 끝났네. n은 사의 배수다. 그지? 그럼 n이 사의 배수면 사라졌어. 예를 들어서 루트 네제곱근, 자, 여기에다가 사를 넣으면 이가 나오지. 자, 이의 네제곱근에 사 곱하기 이를 하면은 퉁퉁 치고 이의 제곱으로 나오지. 자, 그럼 우리 이 값들이, 여기 있는 이 값들이, 이 값들이 세 자릿수여야 돼. 세 자릿수. 자, 이에 육 제곱 몇이냐? 이, 사, 팔, 십육, 삼십이, 육십사, 이 육십사네. 이의 칠, 칠 제곱근이 그럼 백이십팔, 이의 팔 제곱근이 이백오십육, 이의 구 제곱근이 오백십이, 이의 십 제곱근이 천이십사. 여기, 요, 얘네들만 해당된다. 그렇지? 얘네들만.
끝났네. 그러면은 자, 이의 칠 제곱근 만들 거야. 앞에 무조건 사의 배수가 있어야 된다고. 얘 약분하려면 맞지? 그럼 얘는 사 곱하기 칠, 얘는 사 곱하기 팔, 얘는 사 곱하기 구. 그래서 이십팔, 삼십이, 삼십육 더하니까 영, 일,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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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 구, 구십육. 자, 얘도 조금 음, 난해해 보이지만 이 에프엑스에 속지 말고 일단 이 에프엑스를 그냥 내비둬보자. 그냥 우리 x라고 생각하자. 일단은 그렇게 생각하자. 왜냐면 우리는 이제 막 우리가 일 등급이었으면 좋겠는데 그게 아직은 아닌 친구들 많으니까 이렇게 생각하고 편하게 가자고. 자, 그럼 얘는 이의 제곱의 x, 어이구, 이의 제곱의 x고 빼기 이 곱하기 이의 x제곱이고 얘가 마이너스 팔이고 이항했어 얘를. 자, 그럼 얘는 자, 우리 늘 하듯이 늘 하듯이 이의 x제곱을 t로 치환합시다. t의 제곱 마이너스 이 티 마이너스 팔이 영이야. 자, 그럼 t 여기 하나 더 하자. t는 뭐야? 이의 x제곱이지. 이 x는 뭐였어? 요 값이고, 그지? 요거 요거 요거야. 보기 편하게 그냥 x라고 한 거야. 자, 그럼 얘는 뭐가 됐든 이의 제곱이잖아. 그러면 얘는 무슨 일이 있어도 어때? 몇이 나와? 일보다 크지? 그지? 맞아? 맞지? 맞아? 그럼 틀린다고. 일보다 큰 게 아니라 영보다 크잖아. 그지? 자, 이에 만약에 마이너스 이 제곱이었어. 이건 뭐야? 사분의 일이지, 맞지? 영보다 커. 무슨 일이 있어도 무슨 일이 있어 플러스야. 즉 t는 일단 영보다 크다는 거 한 가지 염두에 두고, 자, 그럼 얘를 정리하면은 어, 사, 이, 여기 마이너스 사, t 마이너스 사, t 플러스 이. 자, 그러면 여기 이거에 의해서 범위가 t가 마이너스 이부터 사인데, 자, t는 무조건 영보다 크다고. 그래서 여기는 영이 되겠다, 그지? 그럼 다시 넣어줄게, 얘를. 얘는 이의 x제곱이야, 맞지? 자, 얘는 그리고 이의 제곱이고, 자, 영은 어차피 의미 없으니까 버릴게. 자, 이 상황이면 돼. 맞지? 이 상황이면 돼. x끼리만 비교할 거야. x가 이보다 작아야 돼. 자, 아까 x가 뭐였지? 여기 있네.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사. 자, 바꿀게. 얘를 다시 한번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사 풀어보자. 얘 이항하니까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육이 영이네. 어, 삼, 이, 여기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삼 x 플러스 이가 영보다 작다, 맞지? 그럼 정리하면 마이너스 이고 x가 삼이네. 마이너스 일, 영, 일, 이 총해서 네 개. 자, 이제 또 보겠습니다. 아이고, 어렵다, 어려워. 자, 보자마자 자, 일단 당황스러울 때는 그냥 음, 얘를 정리를 어떻게 할까 고민하는데 일단 보니까 얘 똑같은 뭔가 있다, 맞지? 얘를 좀 써먹어 봐야 되지 않을까? 그지? 얘를 좀 써먹어 봐야겠다 생각을 한번 해보고, 이걸 어떻게 써먹을 볼까? 일단 여기가 분수니까 조금 꼴보기 싫으니까 우리 전체 그냥 어떤 뭐 네모라고 할까? 네모? 음, 네모라고 하자. 자, 그럼 봐봐. 어, 삼 에이는 어, 미안해. 천천히 천천히 할게. 삼 에이고 로그 a분의 b는 a의 b는 네모야, 맞지? 얘를 정리하면 삼 에이는 네모 곱하기 로그 a의 b야, 맞지? 자, 여기까지 됐어? 자, 여기 얘 정리할게. 자, 이 로그 b의 a의 b제곱은 얘도 네모야. 우리 전체가 다 네모라고 하기로 했잖아. 다 똑같으니까 어차피. 그럼 얘는 자, b는 어떻게 나와? 네모 곱하기 이 로그 b의 a야, 맞지? 자, 그럼 둘이 더할게. 더하면 어떻게 돼? 삼 에이 더하기 b는 네모 곱하기 로그 a의 b 더하기, 자, 이거 이거 그냥 여기다 붙일게. 이 네모 곱하기 로그 b의 a네. 그지? 자, 근데 얘도 얘도 네모라고 했잖아. 얘도 네모라고 했어, 맞아? 삼 에이 더하기 b분의 삼도 네모라고 했어. 그럼 양쪽에 삼 곱하자. 약분 약분. 그러면 삼 에이 더하기 b가 삼 네모네. 아, 얘가 뭐야? 삼 네모네. 그지? 됐지? 그럼 우리 여기 네모, 네모, 네모 다 약분 되겠다. 됐지? 자, 즉 끝났네. 그러면 삼은 결국 로그 a의 b 더하기 이 로그 b의 a네. 그지? 자, 근데 우리 문제 봤더니 얘를 조금 편하게 구하고 싶어. 그지? 그럼 정리 한번 하자. 얘가 좀 꼴보기 싫다. 그지? 그럼 삼은 자, 로그 a의 b 더하기, 자, 얘는 곱하기니까 놔두고 이 곱하기 로그 a의 b분의 일 맞지? 자, 그럼 이거 정리하면은 얘를 좀 치환할까? t로 치환할까? t로? 얘도 t로 치환하자. 맞지? 그럼 옆에다 쓸게.
얘도 이쪽으로 이항할 거야. 맞지? 자, t 플러스 t분의 이는, 아, 미안해. 이항한다 했는데 마이너스 삼은 영. 맞지? 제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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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자. 무슨 말이냐면 t 곱하자. 전체에 곱하기 t 하자. 그럼 t 제곱 마이너스 삼 티 플러스 이는 영. 이, 일 마이너스 마이너스. 그럼 t 마이너스 이, t 마이너스 일은 영. 그래서, 그래서 t가 뭐야? 이하고 이 두 개가 될 수 있는데 이 조건도 보자. 자, 밑이, 자, 우리 얘잖아. 얘를 바꿨잖아. 로그 a의 b인데 밑이 어때? 진수랑 비교했을 때 얘가 더 작아. 무슨 말이냐면 로그 삼의 육, 육 하지만 좀 더 쉽게 할까? 삼의 구야. 그럼 뭐 얘는 이지. 자, 둘이 똑같다고 할게. 로그 삼의 삼은 몇이야? 일이지. 그지? 그지? 둘이 똑같아도 일이야. 그럼 커지면 클수록 점점 커진단 말이야. 그지? 즉 t의 범위는 어때? 일보다는 커야 돼. 맞아? 됐지? 그래서 t가 이가 되는 거고, 즉 얘가 이인 거야. 뭐가 이야? 얘가 이인 거야. 답은 요거. 자, 자 이것도 우리 약간 어, 센스가 살짝 필요해. 자, 일단 내접원 넓이랑 부채꼴 넓이 구하라 했잖아. 자, 여기 슉 그으면 무슨 일이 발생해? 직각. 슉 그으면 무슨 일이 발생해? 직각. 슉 그으면 무슨 일이 발생해? 음, 별일 발생 안 해. 봐봐. 지금 지금 연두색으로 칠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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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하려고 했는데 연두, 연두색으로 칠한 얘랑 파란색으로 칠한 얘랑 한번 볼 거야. 자, 자, 반지름으로 길이가 같지. 공통인 변이지. 직각이지. 합동이네. 그지? 배웠지? 알에이치에스 합동이네. 그럼 여기 각도가 반반 쪼개지겠다. 인정 때리는 부분적인 그런 부분이지. 자, 그럼 여기를 X라고 하면은 맞지? 자, 다시 X라고 하면 여기, 아, 일단 각도 먼저 구하자. 자, 삼분의 파이는 몇이야? 육십 도지. 그럼 여기가 삼십이네. 삼십이네. 직각이네. 육십이네. 어, 이거 보자마자 딱 생각나는 거 뭐 있어? 일 대 이 대 루트 삼 바로 생각나야지. 맞지? 여기가 X면 정리할게. 요쪽은 이엑스가 될 거야. 맞지? 그 다음에 또 여기 쭉 이어서 여기 반지름이잖아. 맞지? 그럼 뭐가 돼? 여기 X지. 끝났네. 자, 우리 부채꼴의 반지름을 삼 엑스라고 볼 수 있겠다. 글지? 원의 반지름을 X라고 볼, 볼 때 말이지. 그럼 끝났네. 자, 부채꼴 넓이 어떻게 구해?
이분의 일 R L이지. 그럼 L은 뭐가 돼? R 세타가 되지. 기억나? 자, 그럼 그대로 넣어. 이분의 일. 자, 삼 엑스 제곱 맞아? 제곱 곱하기 삼분의 파이 넣는 거지. 이게 부채꼴이지. 그 다음에 원의 넓이는 그냥 끝났네. 파이 R의 제곱, 이거 알잖아. 맞지? 얘는 뭐야? X제곱 파이. 그럼 얘랑 얘랑 비교만 하면 끝나는 거지. 인정? 인정? 자, 그럼 얘 정리하니까 뭐야? 약분, 약분, 삼, 이분의 삼, 자, 파이 x 제곱이고 얘는 x 제곱 파이, 아이씨, 거꾸로 썼지. 얘 약분 되네. 이분의 삼 대 일이야. 편하게 해서 정리하니까 삼 대 이. 자, 얘가 부채고 얘가 원인 거야. 그치? 그러면 아, 내접원 넓이랑 부채꼴 넓이를 자리 바꿔야겠다. 이 대 삼, 일 번이네.